이 한자를 살펴보면 요거랑 요 한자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작문할 때 많이 틀리거든요. 위에가 길게 써야 끝말자가 돼요. 밑에가 길면 아닐 미자입니다. 그래서 요 한자에 훈독이 끝이잖아요. 그래서 스에라고 읽으시면 되고 같이 알아놓으시면 좋은 단어가 스에코라고 하면 막내가 됩니다. 이 스에가 품사가 명사예요. 끝, 명사. 그래서 앞에 동사 과거형이나 명사가 붙을 때는 노를 넣어주셔야 돼요. 아게쿠랑 비교를 해보면 아게쿠는 뒷부분에 부정적인 느낌의 문장이 옵니다. 그러니까 부정형이 온다는 게 아니에요. 뭐 나이형, 마생형이 와야 된다는 게 아니라 문장이 주는 느낌이 부정적인 것들이 와요. 근데 스에는 둘 다 옵니다. 부정적인 거, 긍정적인 거 둘 다 올 수 있어요. 근데 이게 꼭 그런 건 아니고 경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게쿠에도 문장들이 긍정적인 문장이 오기도 해요. 근데 그 비율로 봤을 때 부정적인 문장이 많이 온다는 거죠.
これは苦労の末に手に入れた幻の金貨です。
명사에 접속할 때는 꼭 노를 넣어주셔야 되고요. 이 한자를 살펴보시면 이 한자가 환자예요. 보면 뭐 환상, 환영, 환영을 보다 할 때, 그다음에 환각 할 때 쓰는 환자입니다.
長い結婚生活の末に、私たちは離婚しました。
뒷부분에 긍정적인 느낌의 문장, 부정적인 느낌의 문장 둘 다 올 수 있습니다.
私たちは白熱した議論の末、一つの結論を出した。
명사 사이에 노 붙여주셔야 되고 이 단어를 살펴보시면 백열이잖아요. 백열등 할 때 그 백열입니다. 그 형광등, 백열등, LED 이런 거 할 때 그 백열등이고요. 이걸 동사로 뒤에 수로 붙여서 동사로도 활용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격렬하다, 열띠다 이런 의미가 돼요.
この作品は苦心の末に完成したものです。
이 한자가 쓸 고자입니다. 먹었을 때 맛이 쓰다 이런 의미의 고자예요. 그래서 괴롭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보면 뭐 고통, 고심, 뭐 고역이다 이런 거 할 때 쓰는데 이게 고자다 보니까 이 한자를 코로 읽어서 많이 틀려요. 한자 파트에서도 이 한자 정말 많이 틀리거든요. 근데 기본 음독이 쿠입니다. 쿠로 읽으셔야 돼요.
何度も失敗を繰り返した末に、新商品の開発に成功しました。
동사에 붙이실 때는 과거형에 붙이시면 됩니다. 繰り返す는 반복하다란 의미의 동사예요.
話すか話さないかいろいろ考えた末に正直に話すことにしました。
考える 동사의 과거에 붙은 거고요. 뒷부분에 보면 ことにする가 붙어있죠. ことにする는 자의적인 결정할 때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민한 끝에 이렇게 이렇게 하기로 결정했다가 되는 거죠.
3年浪人した末、志望校に合格できた。
이 한자를 살펴보면 직역하면 낭인이에요. 그러니까 떠돌이란 의미거든요. 떠돌이는 어디에 소속되어 있지 않고 여기저기 방랑하는 사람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재수생한테도 浪人이라고 씁니다. 고등학교에도 속해 있지 않고 대학교에도 속해 있지 않은. 그래서 浪人하면 재수생이 돼요.
悩んだ末に彼女と別れることにしました。
悩む란 동사의 과거형에 접속을 했죠. 여기도 ことにする가 붙었습니다.
いろいろと考えた末に、留学をすることに決めた。
JLPT N1을 따고 프리토킹방 가도 마지막까지 해결이 안 되는 게 몇 개가 있다고 했었죠. 그 중에 하나가 부사거든요. 부사는 진짜 모든 케이스를 다 외워야 돼요. 여기서 보는 いろいろ는 기초에서부터 봤지만 활용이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나형용사로도 쓰고 부사로도 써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나형용사로 쓰이면 뒤에 명사 올 때 요게 나가 들어가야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건 동사가 들어갔잖아요. 이건 부사로 썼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사로 쓸 때는 いろいろ만 쓰기도 하고 と를 붙여서 쓰기도 합니다.
私は何度も転職を繰り返した末に自分の会社を作ることに決めました。
뒷부분을 보시면 여기 ことに決める가 있죠. 앞에 동사 붙어서 이 동사를 하기로 결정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社長は一晩考えた末、大企業の傘下に入ることにしました。
요 한자는 뭘까요? 이 한자는 우산 산자입니다. 그래서 이거 훈독으로 읽으면 かさ가 되죠. 그러니까 산하라는 거는 그 우산 밑, 영향력 밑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迷った末に今年の海外旅行はスペインに行くことにした。
迷う 동사 과거형에 붙었고요. 여기도 ことにする가 붙었죠. 말하는 사람의 자의적인 결정을 나타낼 때 씁니다.